1배럴에 1달러 28센트, 2.9% 떨어진 42달러 93센트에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. 런던 석유거래소에서 다음 달 인도분 브렌트유 가격도 1배럴에 1달러 63센트, 3.4% 하락한 45달러 81센트에서 장을 마쳤습니다. 미국 석유협회는 지난 6일 기준으로 미국의 원유 재고가 한 주 전보다 630만 배럴 증가했다고 현지 시각 10일 발표했습니다. 프란치스코 교황은 함께 식사를 하면서 대화를 하지 않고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사용하면 진정한 가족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. 프란치스코 교황은 바티칸 성 베드로 광장에서 주례 미사를 주재하면서 가족이 저녁에 식탁에 함께 앉아서 식사를 하면 얘기를 하는 것은 가족의 단합과 동질성을 보여주는 기본적인 이미지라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. 교황은 일부 지역에서는 다른 사람과 함께 나눠야 할 음식이 마구 낭비되고 있지만